어머니가 가지고 있는 땅 백억 피해자들에게 다 돌려주고 깜빵에서 나올 생각 일도 하지 마. 꿈도 꾸지 마. 알았어? 그 뚱열이형 우리 동네 아저씨들 개수다가 아주 열심히 했는데 제가 개 애완견을 올렸더니 애완견 조회수가 많이 나오고 사람보다 개가 낫다고.
음.
<laughs> 그래서 우리가 오랜만에 찍는 건가요? 과연 우리 아이들은 어떤 음식을 제일 좋아할까요? <laughs> 됐어.
나 그래서 뚱이하고 몽이한테 사인 받았어.
그래, 오늘 좀 무거운 주제를 좀 다뤄볼까 합니다. 요즘에 아주 최근에 아주 핫한 이슈죠.
이춘재 화성 연쇄살인사건.
그 용의자가 삼 차, 육 차, 구 차의 디엔에이가 검출돼서 용의자로 판명이 돼서 조사를 받고 있는데 거부하고 있는 상황인데, 글쎄 이 사람의 이춘재의 그 화성 땅값이 졸부가 탄생했어요. 이춘재 어머니 백억이 호가하고 있다. 백억.
백억.
네, 그, 그리고 특별법을 제정해서라도 이춘재의 가석방은 물론이고 아예 뭐 심지어는 뭐 사형, 사형이란 단어까지 나오고 아주 국민적인 아주 공분을 사고 있는데, 우리 동네 아저씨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오늘의 주제는 공소시효를 없애, 없애서 특별법을 만들어서 재산 몰수하고 사형 내지는 아예 가석방, 이런 사람을 아예 그냥 끝장 단죄를 내려야 한다. 이게 주제입니다. 그래서 어, 아마 여기 계신 모든 우리 동네 아저씨들도 다 동감할 거예요. 할 거예요. 하지만 이 법이라는 게 여론이 좀 올라오면 그때그때 법 바꿔서 만들 수는 또 없지 않느냐라는 만만치 않은, 어, 이춘재를 옹호하는 게 아니고 그 법의 정신에 대해서 한번 또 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
그렇죠. 어.
어, 일단 화성 연쇄살인 사건을 제껴놓더라도 본인이 지금 그 처제 강간 살인 사건 들어갔는데 이것만 보더라도 사형돼야 마땅합니다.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네.
사형제 폐지는 부활시켰으면 좋겠고요. 그런 사람들 때문에 사회 악이지.
네. 네.
악이라는 사람들 때문에 부활시켰으면 좋겠고, 이게 디엔에이 검출이라고 하는데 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걔가 맞다고 해도 이게 법적으로 집행을 못한대.
음. 조 씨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죄는 밉지만 그렇다고 여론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사람을 법을 뭐 어떤 나쁜 사람이라는 그런 여론을 조성해서 그 사람은 자기가 격리시키고 사형해야 된다.
음.
뭐 이런 거는 그, 어떻게 보면 이 법이라는 건 무죄 원칙에 추정 가야 되는 건데 여론이나 뭐 저쪽에 생각하면 인민재판 같은 그런 식으로 해서 한 사람을 매도해서 여론은 나쁘다는 건 다 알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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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쁘다고 하면 다 나쁘다고 해버리면 그 사람은 나쁜 사람이 되어버릴 수밖에 없어.
음. 예, 조씨 의견은 여론법에 의해서 여론법을 만들면 안 된다.
그렇죠. 예, 나는 예,
이춘재와 별개로, 예, 이춘재에 대해서는 동감하지만 여론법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예,
요 주장인 거죠.
예, 그런 것도 염두에 둬야 되겠다. 음.
이게 처제를, 이런 건 다 후차고 처제를 갖다가 그 약을 타서 성폭행을 하고, 예를 들어서 그 높은 데서 떨어뜨리고 살해를 하면 아주 잔인하게, 그거 하나로만 해도 그 사람에 대한 인권은 없다.
음, 음, 음.
예, 그건 없다.
그러니까 의견은, 이씨 의견은 인권이 없기 때문에 특별법을 만들어서라도 아주 처벌을 해야 된다.
이거는 맞는데,
재산까지 몰수하고 그 의견인가요?
아, 재산은 어머니 재산이니까 몰수할 수 있는 재산이 안 되는 거고, 어머니 재산을 어떻게 몰수를 해?
응, 응,
그렇지만 그 사람이 만약에 가석방을 생각하고 지금도 진술을 거부하고 있고 있는 사람이면 그런 사람이 만약에 이 화성 사건이 아니면 가석방이 될 수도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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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나오면 자식인데 부모가 재산이 있는데 그 사람한테 편의를 안 준다?
그렇죠. 응, 응, 응,
이건 말이 안 돼요. 그러면 사회와 격리되고 심지어는 사형을 받아도 마땅한 사람이 나름 자기가 몇십 년을 감방에 살고 나왔다고 해서 그 이후의 인생이 핀다.
응, 응, 응,
이거는 문제가 있다.
응,
아까 내가 얘기를 했지만 화성 연쇄살인 사건 전에 지금 그 이, 이춘재가 확실히 자기가 본인이 자백했고, 그리고 그, 그걸로 해서 지금 음, 일, 이심에서는 사형이 떨어졌지만 결국은 어, 그 우발적이냐 계획적이냐에서 그거를 어, 법리에서 판단하다 보니까 결국은 이거는 우발적 범행으로 어느 정도 봐주는 음, 게 좀 참작이 돼서 결국 무기징역으로 떨어졌고, 또 본인이 무기징역으로 복역을 하다가 보니 또 이 사회적으로서는 어떤 동탄 신도시, 화성 신도시 개발을 하다가 어느 순간 자기도 모르는 어머니의 재산, 즉 부모의 재산이 올라서 이게 이제 백억대 가까운 재산이 됐어.
응,
그래도 마음이 좀 틀려졌겠지. 아, 나 노후라도 좀 편하게 살려면 방법을 찾았을 거 아니야. 그게 내가 모범수로 있다 보면 가석방이 될 수 있는 길도 있겠구나. 사회 전체적으로 봐서는 반드시 이런 사람은 사회에 나와서 편하게 생을 마감하면 안 된다.
응, 응.
나는 일, 반드시 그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자, 땅값이 백억, 백억이 어머니 거 맞아요. 어머니 거. 어, 어머니 자, 그 부모 때부터 땅이었으니까. 이춘재가 가석방이 되면 이 땅 가지고 호의호식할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이런 말도 있어. 백억을, 백억을 피해자 열 명한테 십억씩 나눠줘라.
음.
어머니가 자식이 잘못한 거 그런 식으로라도 용서를 구해, 구해라. 이런 말이 있다고요. 이춘재가 공소시효를 특별법, 공소시효 만기된 거를 특별법을 만들어서라도 이춘재는 감옥 안에서 평생 썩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또 재산까지 다 몰수를 해라. 너무 사회적인 공분이 크니까 이런 이야기가 만만치 않게 나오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법이라는 테두리 안에서만 벌을 받고 말아요.
음.
그래서 법이 생긴 거예요.
음.
형을 집행을 하는 동안에 감옥에서 생활해서 모범수가 됐다고 하면 그 사람의 죄는 없어져요.
네. 음. 네.
스스스스 없어지고, 수형 생활을 잘했다고 해서 가석방을 시켜주면 험한 죄를 져도 자기가 십 대에 들어가서 오십 대에 나올 수 있다는 희망을 갖고 살면 내 생각에는 그거는 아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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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사람은 자기 스스로 포기할 수 있는 법을 만들어줘야 된다. 난 그렇게 생각해요.
백억! 나라, 백억! 어머니가 피해자들한테 다 십억씩 돌려주고 용서를 구해라. 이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그 땅에 대한 몰수 부분은 사실 뭐 우리가 여기서 개인적인 사견을 얘기하라고 하면 어, 그렇게 내가 할 수 있다면 난 하고 싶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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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그 부분은 어, 우리나라가 민주주의 국가인데 당연히 지금 이춘재 명의로 돼 있다면 그렇게 빨리 했어야 맞는 거지만 사실 어머니와 또 이춘재 간에 그거를 결부시켜서 또 어머니에 대해서 어떻게 가슴 아픈 것을 묻는 것도 사실 이거는 내가 아니라고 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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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그거 왜 사유재산이 분명히 있는데 그 엄- 엄마 재산을 몰수해라 마라, 이거는 내가 뭐 아니라고 본다.
음, 음.
어.
나는 개인적으로, 나는 개인적으로 사유재산 맞죠. 어머니 사유재산. 근데 이춘재가 너무나 너무 큰 범행을 우리 사, 우리 시대에 다 우리 나이 또래 화성 연쇄살인 사건은 범인을 못 잡았고 굉장히 아픔이었잖아요.
극악한 범행을 저질렀기 때문에.
그래서 아들의 저런 극악무도한 걸 어머니도 책임을 져야 된다. 난 그렇게 생각해. 책임져야 돼. 피해자들한테 돈 나눠줘야지 십억씩.
그러면 당연하지. 근데 지금 현
왜 자기 호의호식하냐고. 그런 극악 어, 무도한 그런 범인을 어머니, 어머니가 잘못 키웠으니까 그런 아들이 태어난 거지.
아니 우리가 이제 오천만, 육천만, 아니 일억이
아, 난 솔직히 그렇게 생각해.
맞아.
돼도 우리 인구가 일억이 돼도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똑같은 얘기는 이제 우리 조영도 마찬가지, 우리 뚱열이도 마찬가지인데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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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든 사람은 얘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얘 이춘재라는 애가 화성살인 사건의 진범이다.
음, 음, 음,
그때는 어마어마한 공포였지. 진짜 잊을만 하면 삼 개월에 한 번, 한 육 개월에 한 번씩 죽었으니까. 근데 어머니만큼은 아니다 이거지.
음,
근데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된다 이거지. 왜냐하면 지금 똑같은 얘기야. 이춘재의 재산이 요만큼이라도 있다면 당연히 압수하고 정리를 해야 되지만 어머니만큼은 내 자식이 그럴 놈이 아니다.
음, 음,
이거 모든 사람이 다 그런다고 해도.
음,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렇다는 거지.
음,
어머니에 대한 책임을 물으려면 사회적으로 우리도
음, 음,
이춘재나 유영철이나 어?
음,
그 지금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는 개구리 소년 살인범들이나 이런 그, 그, 그 전부 다 그건 병이거든.
음, 음.
어떤 그 병을 양산한 게 이 사회라는 거지.
사회다.
한국 사회라는 거지.
좋은 얘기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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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머니에 대한 책임을 물을 바려면 여기 이씨, 뚱열이, 조씨, 나 다 책임을 져야 되는 거야.
근데 나는 여기 좀 반대가 뭐냐면 확실한 범죄자다.
어, 어, 어. 예, 확실한 문제.
그러면 조금 얘기가 달린 것 같지만 친일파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
예,
나라를 팔아먹은 거, 나라를 죽인 사람들이야.
그렇죠.
나라를 죽인 사람들의 후대나 있는 재산들, 지금도 몰수법이 있지만 몰수를 못해요.
음, 그렇죠.
다 잘 먹고 잘 살아.
어.
국민 여론은 안 좋아.
야, 저, 나는 조씨 얘기 상당히 동감하는데.
하지만, 하지만 그거를 어떻게 몰수할 거냐 이거야.
음, 음.
아니, 친일 재산은 많이 몰수를 했고 하고 있는 과정.
뭘 보스를 해, 지금.
아니야, 아니야.
떵떵거리고 잘만 살고 있는데.
아, 물론 잘 살지 친일들은.
음, 음,
그 국가적인 문제 친일과 지금 예를 들어 사회적인 문제 이거랑 비교를
음.
그래, 이제
한다면 이거는
자, 이거
나는
말이 좀 안 되는 거지.
주제랑 벗어난 얘기니까
예,
말이 안 되는 거고.
일단 조 씨가 좀 전에 좋은 얘기 한 것 같아요. 내 판단으로는 또, 어, 우리 한 씨가 말씀하신 거랑 예, 사회적인 책임 다 있다고 상당히 공감되는 부분인데 잘못한 특별한 범죄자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몰수하는 거는 친일과 똑같이 다뤄져야 된다.
사회적인 책임 다 있다. 그렇지만
저는 그 말에 동의합니다. 물론 법적인 거나 이런 부분 뭐 연좌제 말이 안 되는 거지만 상당히 이 이춘재 어머니, 이춘재 어머니도 아들을 잘못 <laughs> 기른 죄로 땅 내놔라.
다 아무로 달리 할 수는 없지만, 어.
난, 난 그렇게 주장하고 싶어요. 나는 아 피해자들 생각해봐.
음.
그 피해자들한테 돈 십억씩 줘야지.
아유, 그렇게 하면 이제 마녀사냥인데, 그러면 뭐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 이쪽 그 빨간 당 국회의원들 누구누구 그 외할아버지 뭐 아버지 많지.
어, 음, 음.
그럼 다 마녀사냥해야 돼.
그러니까 내 말이 이제 그렇게
어? 사형제에 대한 부활은 이춘재도 좋고 이춘재 가족도 좋고 피해자들도 어떻게 보면 사람이 하나 죽어버리면 잊어먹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무기징역을 해갖고 이제 어 평생 감옥에 썩을 줄 알았더니 나온다는 거야.
음, 음,
그것도 나와서 호의호식 하겠다는 거야. 이거는 내가 보기엔 잘못된 거야.
음,
그러니까 사, 사형제 부활을 내가 원하는 것은 피해자들은 죽었지만 피해자의 가족들은 계속 이춘재가 살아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지금 몇십 년 동안 얼마나 가슴앓이하고 살아가겠어.
음,
그런데 나와서 이제는 어머니의 재산이 있어서 호의호식 하겠대.
음,
이거는 진짜 내가 봐도 피눈물 나는 데다가 진짜 이거, 이거 휘발유 끼얹고 있는 거야.
음,
그래서 지금이라도 나는 이춘재 사형시켜도 왜 본인한테 무방한 정도가 아니지.
음. 무방하다?
그냥 죽어라야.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사형 그거 미안하면 우리나라 많아.
자,
저 로, 로봇으로 사형시키자고, 로봇으로.
음,
자, 이제 이거는 꼭 해주셨으면 돼.
음, 음,
이춘재가 심리학적이든 어떤 나중에 신경의 변화 뭐 이런 게 있어서 예를 들어 우리나라는 기법이 많이 발전됐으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예를 들어서 얘가 진실을 말했다 했을 때는 그때는 어머니한테도 무한 책임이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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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만약에 그렇게 얘기를 했다.
음,
지금 현실적으로 얘기를 해갖고 어머니한테 재산을 몰수해서 뭐 해야 돼.
음, 음,
이건 이제 우리가 호사가들이 재밌는 얘기 하는 거고, 어, 감성적인 그거를 뺀 나머지 만약에 이춘재가 그렇게 만약에 좋은 기법에 의해서 이전한다 그러면은 어머니도 무한 책임은 갖고 계시다.
음. 그렇죠. 감성적인 얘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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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거기까지는.
나는 국가가 법이 해야 될 일이 이거다 생각하는 게,
음, 음,
개가 사람을 물면 개 주인한테 벌을 줘요.
음,
그런 법은 있잖아요. 그러면 이춘재가 살인범이 됐고 극악한 범이 되면 엄마도 책임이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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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자식을 잘못 키운 죄든 뭐든. 그리고 아까 친일파 얘기 나왔지만 국가가 법이 해야 될 거는 그런 사람들의 재산은 몰수하는 법을 만들어서 독립, 독립유공자나 독립군들한테나 범죄 피해자들한테 국가가 해줘야 되는 게 맞다.
음. 몰수법. 음,
그 만들려고 했는데 계속
음,
그러니까 또, 그러니까 이제 또 이제
시도했잖아. 그 빨간 당이 계속 막고 있는 거 딴지 걸고 있잖아.
음.
그럼 빨간 당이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세요.
그거는.
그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왜 딴지를 거시는지.
어, 그냥 이 주제는 벗어난 것 같은데 지금 지금 굉장히 그 우리 유성이 형은 잘못 알고 있어.
음.
음,
친일파 내역을 쭉 뽑아야 되는데 더불어민주당이 훨씬 많아요.
음, 어허.
친일파는
아, 자, 이 주제는
아,
그거를 이거를 정확하게
잠깐만,
그럼 다,
알아야
이 주제는
다음에, 어,
돼.
다음 주제에 했으니까
다음에 한번 해보세요.
왜 그러냐면 이게 왜 아니 아니야 그, 아니 아니 그건 상관없다니까.
다음에 다음에 얘기하는 걸로. <laughs> 다음 주제, 다음 주제.
나는 그게 상관없는데 이 빨간 애들이 있잖아.
잠깐만, 잠깐만.
좀 큰 애들이 있어서 우리가 형이 볼 때는 그런 게 있어서 그러고
그걸 저. 네. 자, 팩트를 가지고 얘기해야 돼.
오케이,
어,
더불어민주당이 친일파가 더 많다라는 팩트는 우리가 조사해 보기로 하고,
그렇지.
어,
제가 아는 선에서는 그거는 팩트는 아니니까 오해가 되면 안 돼요.
음.
자, 잠깐만. 여기서 우리가 오늘 대화하는 거에서 한마디씩 이춘재한테 한마디씩 하고 오늘은 마, 오늘 이 토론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춘재요.
뭐예요?
내가 텔레파시 전달했어.
<laughs> 이거 어렵게
아, 그냥 얘기해?
진짜 개수다네요.
왜, 왜 얘기해봐.
<laughs> 진짜 개수다네.
Oh shit, Emily.